리듬 게임은 감각으로 하는 거야. 내가 이걸 어떻게 치고 있지? 요게 <laughs> 리듬 게임을 어느 정도 중수 때까지 했다는 사람들한테 정설로 굳어진 내용들인데 안 일어납니다. 이거 나중 가면. 이거 실력 부족이에요, 이거. 아무튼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한동안 연재 중단 상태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올스탑 돼가지고 일단 오늘 순회 영상 올린 다음에 뭘 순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요런 질문들이 많았어. 댓글로도 그렇고 방송으로도 그렇고 몇 렙 돌아야 됨? 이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이걸 좀 나름 정리를 해봤는데, 근데 일단 결론을 먼저 얘기할게요. 다 돌면 무조건 좋습니다. 모든 레벨대에는 그 레벨대 고유의 얻어갈 능력들이 있어요. 저렙에서는 판정이 있겠고, 중렙에서는 뭐 또박또박 치는 거, 고렙에서는 이제 리딩이랑 피지컬 뭐 이런 거 있겠죠. 다 돌면 무조건 좋아요. 근데 솔직히 다 돌기 싫잖아, 이거 물어보는 거. <laughs> 야, 뭘 물어보는 거 자체가 솔직히 다 돌기 싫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딱 집어서 돈다면 어디서부터 돌아야 되냐 이거잖아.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채우기 싫다. 근데 이해해. 솔직히 이지투어만 해도 저도 최근에 토탈 랭킹 작을 하고 있는데 그것만 해도 토탈 랭킹 다 하려면 패턴이 몇 개더라? 1500개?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나름대로 기준을 생각해봤는데 어느 정도 답이 나왔어. 나오기는. 나는 뭘 순회를 해야 좋을까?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되게 간단해요. 진짜 지금부터 1분 안에 설명드릴 수 있어요. 뭐냐면 일단 본인을 파악해야 돼요. 자기 실력보다, 그러니까 어려운 곡을 했을 때 증상이 있을 거예요. 증상이 뭐냐면은 1번, 나는 노트는 보이는데 손이 안 따라가. 구현이 안 돼. 2번, 나는 손은 얼추 따라가는데 노트가 안 보여. 사실 이 두 가지 중 하나죠. 근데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노트도 안 보이고 손도 안 따라가는데요. 자, 이렇게 뭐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을 건데, 자, 일단 3번, 이분들은 <laughs> 난이도를 낮추세요. 거기는 님들 있을 곳이 아니에요. 일단 3번, 노트도 안 보이고 손도 안 따라가면은 내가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는 내 난이도 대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연습도 할 수 없는 난이도 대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논외입니다. 3번은 논외고요. 요거 하시는 분들은 난이도를 낮춰보면 결국 다시 1번, 2번 중 하나로 이게 귀결이 될 거예요. 자, 1번과 2번, 노트는 보이는데 손이 안 따라가. 손은 얼추 따라가는데 노트가 안 보여. 요런 경우로 귀결이 되는데, 자, 노트는 보이는데 손이 안 따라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적정 레벨보다 더 높은 곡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적정 레벨은 요런 생각이 안 드는 난이도대입니다. 이게 적정 레벨이라고 치겠습니다. 일단 한 줄 요약하자면, 뭐 이것도 한 줄이지만 <laughs> 한 줄 요약하자면 고렙 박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 요거는 피지컬 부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트를 읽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알아. 손가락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아는데 피지컬이 부족한 거잖아. 그러면 고렙박치기를 해서 내가 평소에 하는 것보다 힘든 것들, 빡센 것들을 많이 해가지고 손에 체력을 올리면은 그럼 충분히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1번. 그리고 2번. 나는 손은 얼추 따라가는데 노트가 안 보여. 이런 분들. 요거는 노트 리딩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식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해야 할 거는 여러분들 적정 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1에서 한 3 정도까지 안 해본 곡들을 쭉 돌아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노트 리딩이 있잖아. 여러분들도 그거를 천천히 하면 보일 거야. 이 정도 이제 이런 고민하는 사람들은 지금 내가 하다 보면 안 보이는 곡들도 막 정지화면 틀어놓고 0.5배속 하면 보이거든요. 근데 1배속 하면 안 보여. 하면은 이제 들어가면은 치느라 바빠가지고 노트 안 읽혀. 그런 경우들이 있을 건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걸 못 읽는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느리게 보면 보여요. 문제는 그걸 읽는 시간이 느려. 사실 이게 문제거든. 노트를 보고 나서 손까지 오는 시간이 느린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결국 뭐 여러분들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신 얘기일 텐데 많이 하면 됩니다. 사실 이게 답입니다. 많이 하면 되는데, 근데 그 많이 함에 있어서도 가장 효율적인 게 이제 내가 눈으로 읽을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 때 이걸 계속 하면서 더 익숙하게 만들고 생각하지 않고도 손이 나가도록 만들면 이걸 점점점 응용해서 더 어려운 난이도 때의 노트도 빨리 읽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게 이제 또 얘기가 좀 다른 게, 봐봐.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피지컬 부족이랑 리딩 부족 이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다 했잖아. 근데 피지컬 부족의 경우는 아까 전에 고렙박치기를 하라고 했는데 사실은 고렙박치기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무슨 저기 헬스를 하셔도 되고요. 저기 악력기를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피지컬 문제는 되게 많은 방법으로 메꿀 수가 있어요. 뭐 물론 헬스, 악력기 이런 외부적인 요소들은 그 요소들을 끝난 순간 다시 원위치가 되어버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 이외의 방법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 근데 리딩 부족은요, 그냥 게임을 해야 돼요. 얘는 근본적으로 게임을 해야 돼요. 그나마 있다면 게임 영상, 패턴 영상 많이 보기? 그나마? 아무튼 간에 게임이랑 연관이 돼야 돼, 리딩은. 그래서 얘는 절대적으로 판수가 필요한 능력치예요. 그래서 많이 하셔야 되고, 그 많이 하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맛있는 것들은 여러분들 아까 말했던 적정 레벨 근처 레벨대라는 거죠. 그게 중요합니다. 이 리딩 부족을 해소했을 때 일어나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메리트가 뭐냐면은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진짜 많을 거거든요. 리듬 게임은 감각으로 하는 거야. 어? 내가 이걸 어떻게 치고 있지? 손이 알아서 움직이네?
요게 어느 시점 이상 가면 안 일어납니다. 이거 실력 부족이에요. 이거. 요게 <laughs> 리듬 게임을 어느 정도 중수 때까지 했다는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좀 정설로 굳어진 내용들인데 안 일어납니다. 이거 나중 가면. 진짜로요. 인식력이 충분하고 노트 읽을 수 있는 난이도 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안 일어나요. 실제로 저도 상용 게임 범주 내에선 안 일어나요. 아무리 막 뭐 6키 20레벨 막 무슨 오메가 X 이런 거에도 노트가 보이는데 소리 구현을 못하는 거지. 이거 내가 지금 어떻게 치고 있지? 내가 지금 노트 어디 치고 있지? 이런 일 안 일어나요. 이건 실력 부족이에요. 근데 이게 좀 잘못된 선입견으로 많이 퍼지더라고. 감각으로 하는 거다. 손이 먼저 나가는 거다 이게. 아무튼 그래서 요거를 없앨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리딩을 많이 연습을 하시고 최대한 많은 패턴을 보고 그 리딩 시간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인식하는 시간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런 현상들이 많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느낌이 게임하다 드시는 분들도 근처 레벨대에서 많은 곡들을 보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영상 보시면서 아니 나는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나는 별로 이런 거 궁금하지 않아. 그래서 대계단 어떻게 치냐고, 어? <laughs> 고속계단 어떻게 치냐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하고 올려드릴게요.
Don't you want that kind of love? Make you feel like it's 1985, 5, 5, 5. I love you, but I can't.